얘들아, 7과 단어 살펴볼 거야. African American 그러면 아프리카계 미국인, 우리 흑인 이러면 안 되는 거 알지? 2번 오디션, 오디션 알 거고 award는 상이라는 명사야. Baseman 그러면 루수라는 뜻이고 챔피언십 알고 있죠? Color line이 흑인 차별, 인종 차별인데 똑같은 뜻은 race까지 알아두면 좋아. Create 동사에서 나온 명사형이지. 단어 끝에 t로 끝나면 명사가 된다. Difficulty 어려움, difficult 어려운 형용사. Effort는 노력이란 뜻이고 make effort에서 동사 make랑 같이 쓴다는 것 알아둬야 돼. Excellence ce로 끝나면 명사가 되지. Excellent는 아이스크림이지. Field는 경기장, player 선수, practice 연습하다. 하나만 더 알아두자. Practical 그러면 실용적인 이란 뜻도 있어. Respect 존경하다.
Lucky, lucky, my super lucky.
알 거라고 믿어. Season 계절, shoulder 어깨, stand 관중석, stadium 경기장, support 지지라는 명사도 있지만 지지하다, 후원하다라는 동사도 있어. Teammate 팀원. 자, uniform number 그러면 등번호. 이번 본문에서는 등번호 42번. 재키 로빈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거라고 했지. Will 우리가 아는 뜻은 원래 뭐뭐 할 것이다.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지만 명사로는 의지라는 뜻이 있어. 그래서 be willing to 이것도 알아두자. 자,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bat 그럼 공을 치다. Believe 믿다. 명사형 같이 알아두시고 break 부수다. 3단 변화 체크해 두시고 choose 선택하다 3단 변화 체크해 두시고 명사형까지 알아두자. Earn 벌다 라는 뜻인데 자주 쓰는 건 earn money 라는 뜻이 있지. 근데 본문에서는 money 말고 다른 뜻이 쓰였으니까 기억해 둬야 돼. Face 마주치다, 직면하다 똑같은 뜻 알아두시고 fail 그러면 to부정사랑 같이 많이 써. 실패하다. Focus 집중하다라는 뜻이고 전치사 on이랑 같이 많이 쓰지. 똑같은 뜻도 알아둘게. Honor 존경하다. Manage 관리하다. 그래서 우리 매니저 하면 관리자가 되지. Move 감동시키다, 움직이다, 이사하다. 감동시키다 똑같은 표현 두 가지 같이 알아둘게. Overcome 극복하다 똑같은 표현 같이 알아둘게. Present 수여하다인데 present A with B를 많이 쓰니까 함께 알아두면 좋고 똑같은 뜻으로 쓸 수 있는 거 provide 같이 알아두자. Recognize 인정하다, 알아보다. Tap은 동사로 두드리다. Try는 노력하다라는 뜻이 되려면 try to를 쓰는 거고 try ing는 시험 삼아 그냥 한번 해보다 라는 뜻이야. Win 3단 변화 같이 알아두자. Create에서 나온 형용사형이네. Tive가 붙으면 대부분 형용사가 되더라. Gentle 온화한, talented 재능 있는, finally 마침내 똑같은 표현 또 적어줄게.
Rudely 그럼 무례하게란 뜻이고 똑같은 표현 확인하고 마지막 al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even if, even though 그리고 단독으로 though를 써도 똑같은 표현이지. Turn down 거절하다라는 뜻이야. Decline 똑같은 뜻이기 때문에 같이 알아둬야 돼. At bat 타석에 서서 shout at 누구에게 소리를 치다. Keep calm 평정심을 유지하다. Think to oneself oneself는 알맞은 재귀대명사를 쓰면 되겠지. 마음속으로 생각하다라는 뜻이야. Put A into B, A를 B에 쏟아붓다. 똑같은 표현은 본문 설명할 때도 한 번 더 해주긴 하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봐두자. 자, 아까 언급했던 focus on 집중하다 나왔네. 같은 표현 다시 한 번 더 알아두고 walk up 걸어가던데 to가 나왔지? 누구누구에게 걸어가다. 그래서 다가가다라는 뜻이야. Earn 나왔다. Earn money 그러면 돈을 벌다지만 earn the respect 존경을 받다. 이번 본문에서 나올 거야. Thanks to 누구 덕분에 란 뜻인데 같은 표현 적어줄게. 같이 눈에 익혀놔. Present A with B도 아까 이야기했지. 자, 그래서 같은 표현 한 번 더 적어줄게. 또 익혀야 돼. No longer 더 이상 뭐뭐 하지 않는 이란 뜻이고 엄청 많이 나와. Anymore 또 쓸 수 있어. 같이 알아두자.